반갑습니다. 오늘 7월 1일입니다. 네, 7월인데 오랜만에 동영상은 참 오랜만에 올려드리고 있네요. 근데 오늘 뭐 솔루스첨단소재, 엔비디아의 동박을 공급한다. 예, 두산전자에서 동박을 받아가지고 GPU 만드는데 올라간다 해갖고 오늘 솔루스첨단소재 상한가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23,050원인데, 자, 23,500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떨어지는 편인데, 자, 23,700원이 오늘 상한가다. 상한가다. 그래갖고 엔비디아에 공급한다. 지금 엔비디아가 미국 시총 뭐 1, 2위를 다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는 엔비디아에 뭐 동박을 공급한다고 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지 않겠냐. 그래서 오늘 솔루스첨단소재를 제가 쇼츠로 올려드렸는데, 자, 오늘 뭐 상한가를 가야겠다. 아직 뭐 이제 1시 45분, 2시니까 앞으로 뭐 1시간 정도만 있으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겠다. 그래서 뭐 상한가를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고, 자, 솔루스첨단소재가 가면서 솔루스첨단소재 1호가 있어요. 1호. 솔루스첨단소재 첫 번째 우선주라고 보면 돼요. 자, 솔루스첨단소재 1우 는 첫 번째 우선주다. 솔루스첨단소재 1호. 요게 3,940원이다. 지금 현재. 자, 상한가는 4,185원. 예, 상한가까지 갔다가 떨어졌네요. 그러다 보면 뭐 솔루스첨단소재 1우도 상한가를 갈 것 같다. 어차피 이것저것 돈 벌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되죠. 뭐 지금부터 뭐 10%라도 벌 수 있는 종목이지 벌 수 없는 종목이 하다 보면은 뭐 손해 보는 것보단 낫다. 자, 요거 17%의 숫자 솔루스첨단소재 2우비인데, 자, 솔루스 첨단 두 번째 우선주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8,010원인데 지금 17.7%, 그 8,520원까지 갔다가 상한가가 8,890원이에요. 그나마 지금 이건 한 상한가까지는 한 13% 정도 남았는데, 그래도 뭐 계속해서 솔루스첨단소재가 오늘 상한가를 가려고 하다 보니까 솔루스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자, 솔루스첨단소재가 과연 상한가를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뭐 3시 반까지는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요. 자, 이게 뭐 엔비디아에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공급을 하겠죠. 그러다 보면은 장기 투자도 괜찮다. 그럼 장기 투자를 과연 어디까지 봐야 되냐? 장기 투자를.
뭐 지금 외인외국 기관이 많이 샀어요. 기관들이 많이 샀는데 오늘 외인들이 좀 팔고 나가고 있어요. 이제 프로그램 매도수에서 뭐 한 50만 주까지는 팔 것 같아요. 50만 주. 그럼 꽤 큰데 주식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뭐 별로 아니지만 외국인이 팔고 있는데 이 기관이 팔고 나가나 이것도 잘 봐야 되겠다. 수급을 잘 봐야 돼요. 이제 뭐 지네 얼마 정도 올라왔으니까 팔고 도망갈 수도 있다. 팔고 도망갈 수도. 자, 오늘 장대 양봉을 이렇게 크게 세워졌는데, 자, 먼저 고점을 넘어버렸죠. 전고점 21,670원을 넘어버렸기 때문에 과연 자, 여기서 팔고 다시 떨어지냐, 상한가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여기가 24,000원이 뭐 저번에 많이들 물려있던 그런 형편이다. 24,000원대가. 그래서 뭐 여기 22,000원부터 24,500원까지, 22,500원부터 24,500원대지. 자, 여기서 공방이 크게 벌어지겠다. 왜 지금 뭐 22,000이 상을 못 닫고 마무리를 못 닫는 게 지금 여기 매물대 소화가 되기 때문에 소화를 시켜야 된다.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본전 왔을 거 아니에요. 이게 언제적 얘기야? 23년도 2월 때 1년 넘게 기다렸다. 1년 6개월을 기다렸다. 1년 6개월 만에 본전이 온 거다. 그러니까 본전 올라온 사람들은 여기서 뭐 수익 나는 것보다 본전을 찾아서 나는 게 더 빠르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어디까지 봐야 돼요? 여기까지는 봐야죠. 여기까지는 3만원까지는 29,900원까지는 일단 금액이 나오긴 한다. 나오긴 하지만 그렇게 뭐 마음대로 한순간에 슉슉 가면은, 주식이란 게 한순간에 슉슉 가면은 쉽죠. 너무 쉽고 누구나 돈 벌 수 있지만은, 자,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 이렇게 솔루스첨단소재의 특징이 뭐래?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우고 긴 꼬리를 낸 게, 긴 꼬리를. 자, 여기도 긴 꼬리, 긴 꼬리, 긴 꼬리, 긴 꼬리. 오늘도 이게 긴 꼬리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21,000원대까지, 20,000원대까지 내려오면 긴 꼬리가 남는다. 이게 주특기다, 주특기. 팔고 도망가는 거죠, 장후에. 그리고서는 그 다음에 떨어져요. 긴 꼬리가 이렇게 나오다 보면 그 다음날은 쭉 떨어지고 계속해서 떨어진다. 1주, 2주, 3주, 4주, 5주, 6주 쭉 떨어지다가 또 슬금슬금 올라다 또 떨어지고 올라가다 또 떨어지고. 자, 두 번 나오면은 두 번 나오면 떨어지는 형태도 오늘 크게 세웠어요. 장대 양봉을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크게 세웠는데, 과연 요게 윗꼬리를 남기고 상한가 못 닫을 거냐. 상한가 저는 닫는다고 보는데 뭐 장담은 할 수가 없죠. 뭐 주식은 뭐 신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순식간에 급락을 조심해야 된다. 이건 급락이에요, 급락.
이렇게 큰 가격 세워놓고 떨어진 거는 급락인데, 오늘 재료가 워낙에 좋다. 오늘 재료가 워낙 좋아서 저도 동영상을 참 오랜만에 해드리는데, 자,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수익은 낼 수 있다. 장기적으로 하는 건 진짜 오래 봐야 돼요. 우리가 돈을 못 버는 이유가 급하죠. 급해. 하루에 100만원, 200만원 남기 바라고 빨리빨리 돈을 빨리빨리 벌어서 빨리빨리 하고 싶다는 그 빨리빨리 욕심이 과하다 보니까 주식에서 돈을 잃게 되는데, 자, 여유를 갖고, 자, 뭐 주식 투자할 적에 여유 있는 돈으로 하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이건 뭐 없어도 되는 돈이고 있어도 되는 돈이다. 나한테 지금 저기 잠겨 있는 돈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돈이다. 이런 돈을 가지고 주식 투자하면은 항상 기다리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낼 수가 있다. 충분히 낼 수가 있다 보시고, 지금 뭐 솔루스첨단소재도 얘가 뭐 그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이게 쭉 그냥 쭉 가는 종목이 아닌데, 어차피 지금 먼저 고점까지는 우상향으로 가는 중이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N자형 차트를 뭐 그리든지 말든지 그리려고는 하는데, 한번 올려놓고 쭉 떨어지고 다시 크게 올리고 다시 쭉 떨어지겠죠. 쭉 이렇게. 자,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장기적으로 봐야 되지만은, 자, 오늘 상한가 가면은 내일 아침에는 어느 정도 몇 프로에 뭐 5%에서 10% 정도의 한번 상승 출발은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상한가 갔을 때, 이게 갔을 때 상한가를 못 가면은 그런 출발이 힘들지만, 지금 뭐 27.47%인데, 자, 뭐 이게 동영 몇 개 남았나 이게. 자, 59,700원 20%, 이건 펩트론이네요. 솔루스첨단소재로, 솔루스첨단소재 23,250원. 지금 뭐 볼 적에 프로그램이 줄어들었네요. 그래도 다시 사들이고, 기관들이 사들이네 봐. 아까 30만 주가 넘었었는데 25만 주로 매도세가 좀 줄어들었어요. 자, 그래서 보면, 야, 기관들이 아까 3천, 4천 주를 사주고 있었는데, 자, 한 3천 주 정도가 늘었네요. 외국인은 조금 매도세가 좀 늘었고, 요 기타 법인 23,000주를 팔고 있는데 얘네를 좀 잘 봐야 된다. 기타 법인 얘네가 또 팔고 하는 수가 있으니까 잘 보고, 자, 장기적으로 보자. 솔루스첨단소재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날 수 있겠다. 1차 목표는 뭐 한 3만원이죠. 1차 목표는 3만원이고, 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전개가 되냐 따라서, 자, 화이팅 하시고 수익을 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때가 또 생각, 일단 목표는 지금 22,500원부터 24,500원 사이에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27,000원, 28,000원, 자, 매물대 소화하고 3만원까지 한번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요게 뭐 타이밍이지 않겠냐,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주식 투자하시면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